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종교적 의식을 꾸짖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무리들을 부르셔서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후 예수님은 무리들을 떠나 집으로 들어가셨는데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했다며 그 비유의 뜻을 묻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 비유의 뜻을 설명해 주시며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이 사람들을 더럽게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고 행하는 것으로 우리가 거룩하여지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지키는 것이 우리를 거룩한 신앙인으로 만들어가는 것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삶을 가르쳐주는데요. 이는 하나님의 거룩한 속성을 닮아가야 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정결한 삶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 우리가 돌보고 가꾸어야 할 것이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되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 말씀에서 솔로몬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요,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첫걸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은혜로운 주일을 보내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돌아보고 살핌으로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더럽게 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정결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은혜로운 주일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고 정결케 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